목포항에서 지금 감성돔 이게 키로당? 그러면 얼마야? 한 15,000원 하는, 아, 15,000원. 16,000원이다. 16,000원에 감성돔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.
자, 마싸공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혼자 회를 좀 떠보려고 가락시장에서 감성돔을 좀 사왔어요. 감성돔. 음악이 좀 이렇게 슬럼프가 있을 때는 이렇게 오늘 이 마싸공 TV 음악 중심, 음악에 소신 있는 스피커라는 뜻으로서 마싸공이라는 이름을 지었었는데요. 오늘은 사시미에 소신이 있고 오로시의 중심이 있는 이렇게 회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급적 비닐은 회시장에서 쳐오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뭐 등치는 좀 작지만 뭐 어차피 혼자 먹을 거라 등치는 작지만 빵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아가씨가 바쁘다고 대충 비닐도 안 쳐준 것 같아요. 많이 퇴근하고 싶었던 모양인 것 같았어요. 이제 이렇게 살을 좀 자, 뭐 우리 여행 다니시면은 호텔에서 술 같은 거 주죠. 칫솔도 좀 이용하면은 깨끗이 이 사이드. 자, 이렇게 해서 바로 이제 매운탕 바로 쓸 건데요. 매운탕을 쓰기 위해서 반, 네. 이빨 정중앙을 이용해서 지렛대를 이용해서 반으로 쪼갭니다. 아가미를 빼줍니다.
이제 핏대를 다 이제 제거해주고요. 네, 좋습니다. 자, 다음은 이제 내장을 이제 분리해야 되는데요. 내장을 일단은 배를 항문까지 배를 갈라줍니다. 좀 터트려서 여기를 좀 다 닦아줘야. 자, 이제 뭔가 좀 들어가고 있어요. 자, 이제부터 물을 다 제거할 거고요. 이제부터 물이 닿으면 안 됩니다. 자, 깨끗이 해주고, 이게 다이소에서 우리 하나로마트 다이소에서 이제 1,000원 주고 산 밀대인데요. 아주 가성비가 좋습니다. 이건 강력 추천합니다. 자, 이제부터 물이 닿으면 안 돼요. 물이 닿으면 안 됩니다. 자, 이게 빨아쓰는 치킨타올. 치킨타올을 이렇게 넣어주고요. 이제 물을 더 빼겠습니다. 물을 다 빼주는데 여기서부터 이런 관리를 잘 해줘야 이제 비린내가 안 나는 거고요. 물을 이제 칼도 이렇게 하면서 닦아가면서 이제 해주면 되겠습니다. 물이 이제 닿지 않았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해놓고 잘 옮겨서 할까요? 이제 일단 포를 다 뜬 다음에 배 등. 됐고요. 마지막 배 등. 배. 이 갈비뼈 제거하는 게 아주 관건인 것 같습니다. 이건 제대로. 오, very nice.
여러분, 절대로 회는 전문가에게 맡겨서 떠 드시기 바랍니다. 아, 너무 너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이거 보통 일이 아니에요. 청소하는 것도 그렇고. 아. 어머니 주신 또 이 장에다가, 하지만 이 장이 맛있더라고요, 저는. 와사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이거 먹자고 지금 이거 뭔 짓을 한 건지 원. 여러분, 그래도 매번 기타만 이렇게 올리니까 조회수도 잘 안 나오고 슬럼프에 빠져서 지금은 이렇게 회 영상으로 다시 한번 왔습니다. Cheers. 아, 자연산이라 쫀득쫀득. 그래도 보람은 있네요.